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인희진입니다. 캄차카 반도에 형성되어 있는 상층 블로킹의 영향으로 우리나라 주변의 기압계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 한기를 동반한 상층 기압골이 계속하여 우리나라 부근에 머물러 주기적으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으며 찬 공기의 유입으로 당분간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며 쌀쌀하겠습니다. 모레까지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대체로 구름 많겠으나 대기 하층은 건조하여 비의 양이 적겠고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내륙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중북부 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으나 경기 동부 내륙과 강원도 영서는 오후 한때 비 또는 눈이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 그 밖에 중북부 지방에서도 오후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도 남고 북저형의 기압 계치를 이루면서 바람이 강해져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강원도 영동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또한 그 밖의 지역에서도 낮에 기온이 오르면서 대기 상하층 간의 혼합으로 인해 순간적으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중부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낮부터 구름이 많아지겠고 중부지방은 오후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밤에 동해 먼바다는 바람이 강하게 불며 물결이 높아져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